시작할게요. 들어오세요. 일로 이렇게 거기 앉으시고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불러주세요.
예. 많이 기다리셨죠? <laughs> 예. 그 제일 이제 우리 댁에는 이제 제일 문서에 대해 가지고 그 고민이고 근심이고, 예, 그런 거. 의하든 이제 나도 이제 하여튼 이 댁에 이제 이 대주분을 만나면서 살 때에 하여튼 이제 그 가슴에도 내 눈물 짓고 속가슴에도 내가 눈물을 지어서 하여튼 막 이 살아오는 그 인생에 눈물이 많은 그런 어떤 쪽이더라. 그런 거. 그게 이제 예, 대주분하고도 내가 막 사는 인생에, 그지, 남편이지만 내가 남편의 역할과, 예, 어떤 내 인생을 살아올 때에 하여튼 막 남 알게 모르게 흘린 눈물도 내가 많으며 이 사람하고의 어떤 내 사랑이 많았기 때문에 이 사람하고, 그지, 지금까지를 살았는지 뭐 그런 어떤 쪽이다.
대주하고, 예.
그런 거. 하여튼 막 옆에 이렇게 그 대주분이 있습니다 이래 할지라도 위에 어떤 막 그런 어떤 내 아픔이 많아야 되는 이런 쪽으로 해서 내 눈물이 많은 그런 어떤 쪽 그런 거. 그 제일 그냥 자제분에도 내가 걱정이 많아야 되며 근심이 많아야 되며 큰 자제분보다 밑에 자제분이 더 내가 이래 아픔을 겪어야 되고 항상 뭐 지금도 성장해가 이래 왔습니다 할지라도 하여튼 내가 뭔가 불안하고 걱정이 되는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된다. 이런 어떤 쪽. 예, 지금 이제 제일 그 문서를 어떻게 하시려고 합니까? 계획이.
문서를 처분을 해야 돼요. 처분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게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한 분이라는데 한 5, 6년 정도 실이 걸리기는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
매매가 되는 그게. 근데 그 한 지금 한 보통 한 4년 차 정도 됐기는 됐는데 좀 처분을 해야 뭐 다른 게 조금 정리가 되고 이럴 낀데 그것 때문에 두 개입니다.
근데 이 문서가 두 개입니까? 한 개입니까? 문서가 봤을 때 두 개로 잡히거든요.
네, 두 개입니다. 네.
두 개로 잡히는데 이렇게 처분이 되질 않아요. 이게 처분이 안 된다.
<laughs> 차지. 예.
예, 어떻게 하든 우리가 이제 이 문서가 움직여야만이 내가 좀 그것이 금전에도 내가 근심을 덜고 뭔가 이렇게 변화를 할 수 있는데 움직임 문서가 안 움직이에.
올해는 안 움직였습니까?
올해도, 예. 그리고 이제 내년을 들어가 봐도 될 듯 하면서도 안 돼, 예. 이게. 그렇다. 그리고 이게 뭐, <clears throat> 금액이 얼마가 되든 금액이 뭐 크든 작든 이게 떠나가지고 이 문서가 나가질 않는다.
1년.
그렇게 이게 문서가 나가는 건 56세가 되게 돼.
제가 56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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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6세가 되어야, 예, 기다리셔야 된다.
그러면 2년,
그렇게 그 아래 우리가 어떤 이제 방법도 해보고 노력도 해봤겠지만은 안 움직입니다. 그렇게 내가 어떻게 하든 이제 변화가 되었다, 움직인다는, 예, 그 나이가 돼야 된다. 그런 어떤 쪽이다.
56세면 지금보다 2살 더 2년 뒤에.
예, 또, 예, 그런 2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어떤 쪽이다. 그래서 제일 막, 이, 어떻게 하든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고, <laughs> 예, 어떻게 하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만은, 그 어떻게 하든 기다려야 되는 이런 쪽이다.
<laughs> 아, 그렇죠.
그렇게 올해도 내가 노력을 해보지만은, 그것이 안 되는 이런 쪽입니다. 그렇게 이제 내년도 나가면 좋은데, 내년도 안 돼요.
음,
56세가 되어야 이 문서가 해결이 난다.
음.
그렇다. 예, 그러고 이제 요 큰 자제분도, 예, 또 큰 자제분이지만은, 자, 우리가 봐서는 작은 자제분이 더 엄마가 가슴이 아프고, 예, 타야 되고, 그런 어떤 좀, 지금 현재 하는 일에는 큰 변화는 일에 들어오진 않았는데, 예, 큰 아들이, 예, 변화는 안 들어오는데, 이 지금 이제 요 큰 자제분이 뭘 계획을 합니까?
누구의 큰아들? 네네. 큰아는 제 같은 경우는 이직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가 봐서는 변화가 안 됩니까?
변화가 안 돼. 변화가 안 돼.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적당한 더보다 더 성장할 수 있는 다른 일을 뭔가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본인이 안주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예, 예, 예. 본인이 안 움직여. 예, 예.
그래서
음,
조금 젊을 때 조금 도전해보고 결혼하기 전이니까 막 이렇게 해보고 하다가 안 되면 또 그것도 다 어찌 보면 경험도 다 어떤 공부에 속하니까 했으면 좋겠는데 애가 그렇게 도전을 하려고 하는 마음 별로 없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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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그러죠. 음, 음. 예, 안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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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본인은 이렇습니다 해도 내 자리에 지금 만족을 한다. 좋든 싫든. 예, 예. 그리고 이제 더 어떤 걸 끌어당기는 걸 싫어해요.
맞아요.
예, 자기가 노력을 한다든지 이런 거를 싫어한다.
근데 애가 뭐 앞으로는 뭐 좀 경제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어떻게 원만하겠습니까?
음, 음, 음.
안 그러면 좀
이제 요 자제분도 이제 이 32 들어갔을 때, 예, 예, 큰 아이가 하여튼 32 들어갔을 때가 조금 직업적으로 조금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된다든지, 예, 변화가 일어날 수는 있어도 이직을 하거나 자리 바꾸면 없다고 봐요.
우리 큰애 예예 약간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예예예 예,
예, 그 자리에 있더라. 이런 어떤 좀, 이제 그 36 들어갔을 때, 그때가 이제 그렇게 되고, 자기 어떤 미래가 있으면 주변에서 이제 이 자제분을 갖다가 인정을 해도 인정을 해주면 이런 쪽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그릇이 되고 음.
그래서 하여튼 엄마는 기다려줘야 된다.
근데 우리 큰애는 사주가 좀 어떻습니까? 뭐 원만한 형입니까?
요요도 있어요. 사주도 이렇게 이제 그 나쁜 그런 사주는 아니다. 요 사주가 요 사주에도 이제 복은 있는 사주요.
아, 네.
사람의 어떤 그 인덕은 있어요. 그러나 스스로가 이렇게 사람하고 예, 이런 걸 좀 즐기질 않는다.
아, 예.
예, 사람하고 예, 뭔가 이런 게 좀 있다.
<laughs> 음.
예, 뭐가 상처인지 그지?
저하고는 좀 성격이 조금 또,
예, 다 달라. 예. 그래서 이제 누군가가 자기를 열어보는 것도 싫어하고, 누군가가 자기를 어떻게 하는 것도 좀 싫어하는 이런 어떤 좀, 예, 그냥 내 열심히 일하고 내 주어진 어떤 이런 쪽으로 가기 때문에, 예, 그렇다.
네. 결혼은 언제나 되겠습니까?
근데 결혼도 할까 고민이라, 예.
아니, 여자친구가 있어요.
예, 있는데도 할까 자기 마음이 그 고민이다. 이런 어떤 좀, 예, 결혼을 안 합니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예, 결혼합니다도 본인이 열어가야 되는데 열지를 안 하고 있다. 그렇게 사람이 없어서 이게 못 여는 게 아니고 뭐가 준비가 안 되었는지 뭐가 되었는지 자기 마음에서 열지를 않는 이런 어떤 좀, 예, 그래도 이제 30세 너희에, 예, 그렇게 3, 4년 있어야, 예, 결혼하겠다 이런 쪽이라서 하여튼 뭐 올해나 내년이나 그 부모들 그 운에 이렇게 결혼이 들어와 있질 않아요.
음. 네네네. 아, 예, 맞아요. 아, 네네. 있어야. 아, 음,
예. 그렇게 아무리 막 해, 그래 막 그래
음. 아이고, 막, 그때 하면 더 나아요. 왜냐하면 뭐든지 이렇게 나는 이 아들들이다 보니까 결혼을 하면 이제 그게 되니까 뭔가 이리 뭐, 예, 예, 이리 되는데 뭐 나도 그때까지 뭐 변화가 없다 하고 하면 지는 뭐 좀 하면 좋지.
예, 준비를 해줘야 되고, 그렇게, 예, 그래, 예, 기다려줘야 된다.
그리고 작은 애는 건강은 어떻겠습니까?
예, 그런 거. 예, 작은 아이는 이제 이게 워낙에 내가 많이 빌었다, 많이 닦았다.
네, 많이 합니다, 제가.
그런 거에. 예, 내가 진짜 이 부처님 구불에 내 들어가가지고 내 빌었나.
네, 많이 합니다.
하여튼 막 신의 내 원력에 막 그것이 내 빌었나. 예, 진짜 많이 빌었다.
많이 합니다, 제가.
그런 거. 요 자제분도 이제 이래 타고나기를 어디까지나 이제 막 부모가 잘못했나, 자기 어떤 사주가 잘못되었나, 이 사주 속에는 칼을 갖다 많게는 세 번을 대락하는 사주라.
음.
이 사주가 그지 칼을 갖다가 근데 또 칼이 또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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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나야 되는데 또 칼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칼을 대야 되는 그런 운명이 들었다.
아,
그런 거. 우리 아들 이제 이 사주에 크게 막 아주 이름 있는 병은 안 쉬었다 해도 암이 된다 이런 건 아니다 해도 자기 어떤 운명에 내가 그지 예, 칼을 대고 병을 안고 약봉지를 달아가는 이런 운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쪽이다 이런 거.
예, 네.
하여튼 요 자제분들 기를 때 힘들었다. 고통을 많이 받았고, 예.
근데 야는 제가 경험한 바로 선생님, 애가 몸은 아픈데 또 다른 어떤 인연이 들어오는 인연이라든지 친구 인연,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또 원만하게 굉장히,
이런 거는 되게 좋아해. 예. 예, 리더성도 있고 나갔었던 사람들하고 예, 예, 자기 어떤 외모를 떠나가지고 외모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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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직장도 그렇고 직장에 대해서 또 인연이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만나지는 인연들도 그렇고 다 또 잘 풀리더라고요.
잘 풀리고 괜찮고 지금 현재도 직업적으로도 또 인정도 받고 있고 실력도 있고 이런 어떤 쪽이다. 이제 요 자제분은 이제 굉장히 이렇게 머리 쪽에 창의력이 좋고, 굉장히 손재주가 있는 이런 어떤 쪽이요.
예, 그런가 봐요.
어떻게 하면 뭘 만들어서 잘 만들어내고 어떻게 하면 잘 고쳐나가는 이런 어떤 쪽으로 손재주가 있어가지고, 예, 그래 끌고 간다 이런 거.
음, 음.
현재 지금 하는 일에는 큰 내가 이렇게 막 움직이겠다, 그지? 예, 그런 일은 없다. 그대로 직업 속에 있는 이런 쪽이라서 요 자제분 역시도 어떤 그 직업의 어떤 변화가 들어오거나 자리를 변화를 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 네.
그렇게 어머니는 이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지만은,
이하는 결혼이 혹시 할 인연이 되겠습니까?
그렇다. 근데 진짜로 자제분이 이 마음을 안 열어요. 자기 어떤 마음을. 예, 그렇게 큰 자제분은 이렇게 이렇게 가시는데 작은 자제분은 이렇게 마음을 열질 않아요. 예, 그렇게 그게 좀 염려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
혹시 다음에 결혼까지 안 갈 수도 있다.
예, 안 갈 수도 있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별로 여자한테 관심이 없어요.
예, 그렇게 이제 내 마음을 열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 요즘 이제 흔한 뭐 흔히 이것이 사람들이 살아가듯이 꼭 내가 결혼해야 되겠다, 하겠다 이런 마음을, 예, 그렇게,
이제 지가 좀 몸이 좀 그렇고 이렇다 보니까 이제 지 자체가 그런 마음을 내지를 안 하는 건지 어쩌는지, 아, 나는 여자친구라도 있으면 어떻게 해줄게. 그니 여자친구 뭐 이렇게 여자한테 관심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스러운 거라, 부모 입장에서는.
그렇지, 예, 그렇게, 그렇게 큰 자제분은 뭐 좀 시기적으로 이렇습니다, 이제. 예, 그래도 결혼을 하는데, 하여튼 이제 요 작은 자제분은 사람은 있어요. 누구를 사귀더라도 사람은 이렇게 있는데 홀로 갈 수 있는 좀 그런 운명을 가지고 있다.
음.
그렇게 내가 이제 누구를 만나서 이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첫째는 이제 내가 아까 이야기했던 내 몸이라는 게 그것이, 예, 그런 어떤 염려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쉽게 누구한테 열지를 않는 이런 어떤 쪽이다. 그런 거. 우리한테 요 또 작은 자제분이 외국인도 열리가 있어요.
외국?
예, 외국 쪽으로도 열리가 있어요.
음,
그렇게 내가 어떤 이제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내가 나가서 어떻게 해보겠다 이런 쪽도 들어와 있고, 예, 그렇다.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참 어릴 때는 좀 많이 어렵게 <clears throat> 컸는데 어느 정도 시점이 돼가지고 제가 한 8, 9년 전쯤부터 좀 약간 뭐 하는 일이 막 여러 가지로 잘 풀리고 이래가지고 지금은 어느 정도는 이제 막 그 하는데 뭐 어떻습니까? 쟤는 뭐 앞으로도 좀 사업 운이나
괜찮아. 나는 예, 사업 쪽에도 운도 있고 내가 이제 이래 뭐 이래 그 사람 운도 내가 들어와 있으면 하여튼 그렇게 막 내 운이 나쁘질 않아요. 예, 예, 그렇다. 예, 그래서 이제 올해 연애도 그렇게 나쁜 운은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도 그냥 1년이 무난하게 안 지나가겠나 그런 거. 이제 내년이 조금 이제 그 이래 기본적으로 운이 안 좋은 이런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내년에 조금 이제 사람도 내가 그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내년에 뭐라도 내가 이 금전에 관련된 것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내년에
예, 그런 거. 내년에 이제 목물 치거나 뭐 나쁜 일은 없지만은 혹시라도 내가 어떤 일하고에 관련돼 가지고 내가 확장을 하든 새롭게 어떤 시작을 하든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이런 어떤 좀 예, 조심을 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일하고 가요. 내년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되네.
예, 그래도 내가 그 앞으로 미래 내가 이제 앞으로 2년 후나 3, 4년 후에는 다 금전운들이 다 좋거든요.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다 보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다.
요 대주는 어떻습니까?
대주분도 별일이 없다. 잘 넘어갑니다. 괜찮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뭐 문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기다려 보셔야 됩니다.
<laughs>
그지? 그렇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